네, 안녕하세요. 놀이치료사 유은입니다. 오늘은 어, 배변훈련이 잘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문제점을 좀 파악을 하고요. 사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들과 어떤 단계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변훈련이 잘 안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적인 차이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 변의가 느껴졌을 때 뭔가 표현하는 방식의 차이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 그다음 변기와 친숙하지 못하는 경우, 세 번째로 강압적으로 훈련시키는 경우, 너무 허용적인 경우예요. 예전에는 강압적으로 훈련시킨 경우가 많았죠. 근데 최근에는 강압적인 훈련을 하기보다는 허용적인 방식이 더 많았고, 변기와 친숙해지기 위한 소품들이나 매체들은 되게 많이 써요. 그러면은 주된 이유가 어떤 게 될까요? 시간적 차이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와 너무 허용적인 경우에 잘 안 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거가 좀 부족한지 조금 알았죠? 그럼 사전에 소변 가리기 훈련 먼저 준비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소변부터 가리게 되니까요. 소변을 스스로 두 시간 넘게 참을 수 있을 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이가 대략 두 시간 텀을 두고서 어, 쉬를 하는지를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혼자 바지를 내릴 수 있을 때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그 다음에 아이용 변기에 애착을 느낄 수 있도록 놀이해 주는 거, 변기에 앉아서 어, 유아 변기를 사용한다든지, 변기에 앉아서 공개 관련된 책을 읽는다든지 친숙한 느낌을 들도록 해주는 거, 이거는 많은 어머니들이 잘 아시고 계시는 거겠죠. 인형을 활용해가지고 역할놀이를 해볼 수 있어요. 인형에게 소변을 보는 법을 가르치게 하거나, 인형이 소변을 보는 것을 엄마가 시연하거나, 이렇게 인형을 통해 가지고 어, 쉬를 하는 상황들을 재현하면서 역할놀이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다가 어, 아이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또 있겠죠. 그럴 때는 나무라지 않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때는 쉽진 않겠지만 우리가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에게 젖었는지 스스로 확인하도록 하고, 속옷과 바지를 세탁바구니에 스스로 넣도록 알려주는 겁니다. 어머님들이 요거는 많이 안 하시잖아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러면 적절한 배변 훈련을 어, 시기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보통 이론상으로는 십팔 개월쯤부터 몸의 신호를 감지할 수 있는 연령이긴 해요. 최소. 근데 어려 우리 때는 너무 엄격하게 시켰지만 요즘에는 그 시기를 넘어서 너무 자연스럽게 때가 되기를 기다리면서 노출 안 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 또한 자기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훈련이나 노출은 필요합니다. 보통은 십팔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사이에 적정할 수 있어요.
무조건 배변 훈련을 늦게 시킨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발달상 신호를 빨리 감지할 수 있는 발달이 빠른 아이들은 그에 맞게 적절한 개입을 해주는 것이 맞아요. 교육 같은 경우도 똘똘한 아이들은 그것보다 약간 높은 자극을 자꾸 주잖아요. 그런데 배변 훈련은 그냥 냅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불균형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팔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사이에 앉았다 일어서는 게 능숙하고 바지나 속옷을 미숙하게나마 벗을 수 있을 때 시작하는 게 좋고요. 기저귀를 보는 간격이 한 두세 시간 정도 늘어나 있는지, 소변 대변을 보고 나서 찝찝하고 불편해하는 기색이 있는지, 대변을 볼 때 구석에 가서 몰래 힘을 준 듯한 모습을 보이는지, 응과 시, 냄새, 힘 등의 단어를 이해하고 알아듣고 사용하거나 흉내내는지, 평소 다른 사람의 행동을 따라하는 모습을 보이는지, 유아용 변기에 관심을 보이는지, 일곱 가지 영역 중에서 네 가지 이상의 모습이 관찰이 된다면 배변 훈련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죠. 단계는 크게 다섯 가지 단계로 보여져요. 첫 번째는 배변 훈련 시작 시기. 이때는 유아용 변기를 미리 사서 아이의 관심을 끌고 모방 욕구를 자극하는 거예요. 변기를 고를 때는 가장 중요한 점은 제대로 힘을 주고 발이 땅에 닿는 것으로 필요해요. 발이 땅에 닿아야 힘 조절도 용이하고, 어른용 변기에 설치할 경우 발받침대를 사용해서 씁니다. 아이들이 책상에서 공부할 때 중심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발받침대를 쓰거든요. 배변 훈련할 때도 어, 발이 닿지 않은 경우에는 조절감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발받침대를 입에 있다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가 마음에 드는 것을 직접 고르게 하고요. 그다음에 대변, 똥, 응가에 관련된 책이나 놀이용품을 구매해서 자주 접하게 해주는 거, 익숙해지는 거, 이거는 많이 하고 계시는 거죠. 예를 들어 뭐 똥은 어디로 갈까요? 뽀로로와 뭐 응가 이런 동화가 있겠죠. 두 번째 단계는 처음에는 기저귀를 착용한 채로 하루에 세 번 유아용 변기에 앉혀요. 식사 시간 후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후에 하면은 장 운동이 활발해져서 좋겠죠. 처음에는 굳이 배변 의지를 물어볼 필요도 없고 앉아서 억지로 힘을 주게 하지도 말고 그냥 앉은 채로 책도 읽고 대화도 나누면서 시간을 보내게 해요. 그렇게 오 분 정도 앉아있게 합니다. 이 과정을 일에서 이 주 정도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 단계로 변기에 적응이 되어 있다면 변기에서 기저귀를 벗어보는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두세 시간 간격으로 유아용 변기에 앉아있는데 이때는 기저귀를 벗고 오 분 정도 앉아있게 하는 거예요. 역시 배변 의지를 물어보거나 재촉할 필요가 없으세요. 대신에 기저귀를 다시 입히기 전에 혹시 소변이나 대변을 봤는지 물어보고 아이랑 같이 확인해 보는 거예요. 이때 무언가 나왔다면 가볍게 칭찬해 주시는 거고요. 너무 환호를 하기보다는 약간 건조하게 칭찬해 주는 거야. 잘했다, 예쁜 똥 나왔네. 요 정도로 해요. 지나치게 너무 크게 또 칭찬을 하거나 환호를 한다면 아이는 이제 약간 부담감이 느껴져서 실수를 할 거에 대한 불편감이 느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물을 내리면서 안녕, 바이바이 인사해 주는 거예요. 만약에 아무것도 안 나온 경우에 우리 다음에 똥이나 오줌 나오는지 볼까? 이 정도로 말하시고 넘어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쌌다고 표현하는 경우에는 거짓말하네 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랬구나, 우리 다음에도 한 번 더 해보자. 그 과정을 그냥 자연스럽게 넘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과정을 이 주에서 일 개월 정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 단계로는요. 일상생활에서 기저귀를 벗고 팬티를 입고 생활해 보는 거예요. 평상시에 팬티와 물티슈, 닦을 수 있는 수건이나 로션 등을 많이 준비해 주시고요. 당연히 대변이나 소변 실수를 자주 하게 되는 시기여가지고 부모님들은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 화내지 않는 거는 항상 약속을 해야 돼요. 팬티는 아이가 직접 마음에 드는 디자인과 색깔로 고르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상생활에서 두세 시간 간격 또는 소변, 대변이 마려울 것 같은 타이밍에 화장실을 데려가서 변기에 앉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아이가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다면 어린이집 선생님께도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것이 필요해요. 다양한 변기 등에 노출이 되고 경험이 있다 보면 아이가 이제 변을 보는 그 자체를 대해 즐겁게 생각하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해요. 다양한 변기라고 하면 유아용 변기에 앉아서 싸는 거, 성인용 변기에 유아용 받침대를 설치해서 싸는 거, 남자아이들 경우 소변기를 싸는 것 등을 다양한 변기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과정을 일 개월 이상을 반복을 하게 돼요. 보통 대부분이 일 단계, 이 단계를 지나서 삼, 사 단계가 그래서 정체가 되거나 다시 퇴행해가지고 각각 해당되는 단계가 진전이 없다면 유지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 단계로 스스로 변기에 가보는 거예요. 이전 단계와 동일하게 두세 시간 간격 또는 아이가 소변 또는 대변이 마려울 것 같은 타이밍에 본인이 이제 요의나 변의가 느껴질 때 혼자 또는 보호자랑 같이 가보는 거예요. 응가 마려울 것 같거나 소변 마려울 것 같은 그 타이밍에 혼자 가도 되고 같이 보호자랑 함께 가도 되는 거예요. 스스로 팬티를 벗고 스스로 변기에 앉는 거예요. 이 과정을 일 개월 이상, 마지막 단계 가장 어려운 단계죠. 이 과정을 부단히 많이, 어, 하고 유능감을 많이 느끼게 되면 계속 성공 경험하게 될 수도 있고요. 사 단계 되다가 오 단계 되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기도 해요. 중요한 거는 자기 조절력을 키우는 형태이기 때문에 너무 무섭게 엄하게 하다 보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해요. 부담감을 느끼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 단계 때 변기 바로 옆에 와서 팬티를 내리다가 싸기도 하고 아니면 중간에 싸버려서 옆으로 똥이 새기도 합니다. 이런 과정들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남자아이들은 이 시기에 서서 싸는 것도 연습을 하게 되고요. 이때 조준하는 것들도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들 소변기 안에 조준할 수 있는 어떤 스티커 이런 것들이 요새는 많이 나오더라고요. 잘 맞출 수 있도록 튀지 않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난하거나 혼내는 것은 아이들한테 배변 활동에 공포감을 심어주게 되고 심할 경우에는 퇴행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절대 실망하거나 혼내지 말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자면 소변을 가리기 전에 보이는 신호를 파악하는 것들, 시간과 간격을 체크하는 것들, 간격을 파악해가지고 소변을 유도하는 것, 기저귀를 서서히 팬티로 바꿔주는 거예요. 제가 일 단계에서 오 단계로 이제 했지만 편차는 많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 그 단계에 몇 번 하다가 빠르게 또 그 다음 단계를 진전할 수도 있고요. 특정 단계에 계속 진척 없이 계속 몰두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단계적인 접근이고 아이 성향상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 중심적인 접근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때가 되면 하겠지라고 마냥 내버려 두면 아이는 그거에 익숙해지고 자기 조절감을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더 적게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적극적인 개입, 그 다음에 성공을 했을 때 어떤 격려 반응, 칭찬 반응, 긍정적인 강화 이런 접근이 돼요. 단계적인 접근, 아이 중심적 접근, 부모의 개입, 그 다음에 긍정적인 강화 꼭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것으로 배변훈련 훈련 가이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놀이치료사 유은이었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